안녕하세요, MML 로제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또 유희왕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바렛 덱입니다. 바렛 덱. 일단 이 덱을 짜는 데는 한 3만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비싼 카드라고 해봤자 이제 바렐 스워드 드래곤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쌉니다. 대부분 1,000원을 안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값이 저렴한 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 짜면 좋겠죠. 자, 그럼 이번에도 역시 덱 레시피는 그냥 설명란에 추가하도록 하고 주요 카드를 알아봅시다. 자, 주요 에이스 몬스터라고 한다면은 바렐 엔드 드래곤 그리고 바렐 스워드 드래곤. 자, 이 두 장의 카드들을 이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바렐 엔드 드래곤 효과 한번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렐 스워드 드래곤 효과 한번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렐 엔드 드래곤부터 소개를 하자면은 일단 바렐 엔드 드래곤, 일단 이제 연속 공격, 그리고 전개, 그리고 이제 상대 몬스터 효과를 무효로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갖고 있는 전개와 견제, 그리고 공격까지 만든 카드라고 할 수 있죠. 공격력도 3500이기 때문에 이게 낮지 않고 꽤 높은 수치죠. 그리고 링크 몬스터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수위 표시로 바꾸는 그런 효과들도 안 받을 테니까. 그리고 링크가 5짜리 몬스터긴 하지만 이 바렛 덱에 있어서는 그렇게 띄우기 어려운 몬스터가 절대 아닙니다. 웬만하면은 한 장쯤은 나올 수 있다, 그런 카드입니다. 그리고 바렐 스워드 드래곤, 이 카드는 효과를 보면 거의 다 그냥 공격에 특화된 친구죠. 이 이름 자체가 바렐 스워드 드래곤이고, 네, 공격력은 3000으로 역시 낮진 않은 타점이지만 그렇게 높진 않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효과로 이제 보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카드입니다. 그리고 역시 링크 4긴 하지만 이제 바렐 엔드 드래곤도 뽑는 게 어렵지 않다 했기 때문에 바렐 스워드 드래곤도 그렇게 뽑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주요 에이스 몬스터들은 한 이 정도고, 자, 주요 전개 카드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전개 카드라고 한다면은 이제 앱솔루터 드래곤, 퀵 리볼브, 그리고 리볼부트 섹터, 그리고 예, 바렛 트레이서입니다. 우선 카드들의 효과를 이제 효과창까지 띄우기는 좀 뭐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한 장씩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바렛 트레이서는 이제 필드에 있는 이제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하고 덱에서 바렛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하는 효과입니다. 그리고 그냥 앞면 표시 카드네요. 근데 제가 바렛 덱을 안 짜본 지 좀 돼서 자, 그리고 앱솔루터 드래곤. 자, 앱솔루터 드래곤 이건 뭐냐? 예, 놀랍게도 바렛과 관련이 있는 카드입니다. 자신 필드에 바렛 몬스터가 존재하면은 이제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할 수가 있어요. 예, 이름과는 별로 관련이 없지만 이제 특수 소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일소권 쓰지 않고 링크 소재로 쓸 만한 몬스터 한 장이 소환이 되는 거죠. 그리고 묘지로 보여지면 덱에서 이제 바렛 몬스터 한 장을 패 넣습니다. 그리고 둘 다 효과를 발동할 수 있긴 하지만 1번 1, 2 효과는 네, 1, 2 효과도 각각 한 턴씩밖에 발동할 수 없어요. 예, 그리고 이제 퀵 리볼브는 그냥 덱에서 바렛 몬스터 한 장 특수소환하고 end phase에 파괴하는 거예요. 예, 심플하고 좋은 효과죠. 예, 그리고 리볼브 섹터, 이 카드는 이제 간단히 또 설명을 하자면은 이제 패에서 바렛 몬스터 두 장까지 특수소환하고요. 이제 자신 묘지에 있는 바렛 몬스터, 상대 필드에 있는 바렛 몬스터, 아예 상대 필드에 있는 몬스터 수 빼기만큼, 그러니까 자신 필드에 있는 몬스터, 아니 그러니까 상대 필드에 있는 몬스터 빼기 자기 필드에 몬스터가 있는 것만큼 묘지에 바렛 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요 전개 카드로 이제 선후공에서 각각 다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전개 카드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바렛 덱은 전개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주요 카드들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은 이제 바로 전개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덱은 제가 기본 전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패에 뭐가 잡혀야 되냐? 앱솔루터 드래곤, 그리고 그냥 아무 일반 소환할 수 있는 바렛 몬스터가 잡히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토바렛 드래곤 일반 소환해줍니다. 자, 필드에 바렛 몬스터 있으니 앱솔루터 드래곤 특수 소환, 오토바렛 드래곤 링크 소재로, 엑스트라 덱에서 스트라이커 드래곤을 소환합니다. 스트라이커 드래곤 효과로 덱에서 리볼부트 섹터 서치해옵니다. 자, 그리고 스트라이커 드래곤의 효과로 앱솔루터 드래곤, 오토바렛 드래곤을 앱솔루터 드래곤을 파괴하고 오토바렛 드래곤 패로 갖고 옵니다. 앱솔루터 드래곤 효과로 덱에서 바렛 몬스터인 바렛 트레이서 패로 갖고 옵니다. 자, 리볼부트 섹터 발동해줍니다. 섹터 효과로 트레이서, 오토바렛, 트레이서 효과로 앞면 표시의 카드 리볼부트 섹터 파괴, 덱에서 그냥 아무 바렛 몬스터 하나 소환해줍니다. 자, 오토바렛 드래곤 스트라이커 링크 소재로 사용합니다. 자, 엑스트라 덱에서 데린저러스 드래곤 소환해줍니다. 아, 아니죠. 아, 이렇게 해도 되겠구나. 그리고 바렛 트레이서, 매그너 바렛, 링크 소재로 사용. 엑스트라 덱에서 소운바렐 드래곤을 소환해줍니다. 자, 소운바렐 드래곤 효과 발동. 패 한 장 버려야 되는데 two hand니까 패 하나는 있겠죠. 일단은 패 한 장 버리고 데린저러스 파괴. 그리고 데린저러스 링크 2이기 때문에 바렛 몬스터를 2장까지 특수소환. 그리고 데린저러스 드래곤 효과로 어둠속성 드래곤 몬스터가 특수소환되기 때문에 특수소환. 자, 링크 2, 2, 그리고 1로 하는 이 세 장을 링크 소재로 바렐 엔드 드래곤을 뽑습니다. 바렐 엔드 드래곤 효과로 바렛 트레이서 지정해서 효과 무효로 시켜주고 매그너 바렛 묘지에서 특수소환합니다. 두 장을 싱크로 혹은 엑시즈로 해서 바렐로드 세비지 드래곤을 뽑으셔도 되고 엑스 드래곤을 뽑으셔도 됩니다. 뭐 아무거나 뽑으시면 됩니다. 이제 선턴에는 이제 세비지를 뽑아서 이제 역소운 바렐을 장착합니다. 데인저스는 이제 이 효과를 발동하고 필드 벗어나면 제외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바렐로드 세비지 효과로 퍼미션 효과 하나, 엔드 효과로 이제 또 무효로 할 수 있는 효과 몬스터. 그렇게 하면은 이제 선턴 견제가 조금 가능하죠. 자, 그럼 이번에는 그냥 해봅시다. 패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당연히 다를 수 있으니까 전개가. 자, 그럼 제가 후공이라는 가정하에 한번 게임을 진행해 봅시다. 이렇게 패가 나오는군요. 좋아요. 매그너바렛 드래곤 일반 소환해줍니다. 매그너바렛 드래곤 효과로, 아니 그냥 링크 소재로 스트라이커 효과로 덱에서 리보부트 섹터 가져옵니다. 자, 리보부트 섹터 발동해줍니다. 트레이서, 실버바렛, 죽은 자의 소생 발동하고 트레이서로 체인, 죽은 자의 소생 파괴하고 덱에서 이렇게 아무 바렛 몬스터 하나 소환합니다. 그리고 죽은 자의 소생 효과는 무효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매그너바렛 드래곤 특소환해줍니다. 링크, 소운바렛, 링크, 데린저러스. 소운바렐 드래곤 효과로 패 한 장 버리고 파괴, 특소, 특소, 특소.
링크 소재로 사용. 바렐엔드 뽑고 두 장 싱크로 세비지 소운바렐 장착하고 바렐엔드 효과로 이제 뭐 상대 거 하나 무효화 시키고 후공이니까 또 전체 공격하고 세비지로 공격하고 그러면은 턴킬은 나지 않겠지만 상당한 데미지를 줄 수 있겠죠. 네, 일단 전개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바렛덱은 전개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웬만해선 패가 잘 안 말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패는 안 말리고 값은 또 싸고 좋기 때문에 가성비가 넘치는 덱을 좋아하시는 분들 역시 처음에 말했지만 그래도 추천하시고, 이제 추천을 안 하자면은 저는 이 덱의 단점이 일단은 저는 이 덱을 쓰면서 진짜 거짓말이 아니야, 친구랑 게임을 해보면서 한 번도 안 졌거든요. 진짜 구라 안 치고 진짜 친구랑만 저는 유희왕을 하긴 하는데 친구랑 하면서 한 번도 안 졌어요, 이 덱을 쓰면서. 그 이유가 저랑 친구는 이제 패트랩을 잘 안 쓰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개 카드만 왕창 넣어버려서 패가 거의 안 말리는 수준이기 때문에 항상 이길 수 있었던 걸로 하기 때문에 아마 패트랩을 넣는다 하더라도 역시 패는 잘 안 말릴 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단점을 잘 모르겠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한번 역시 쓸려 나가면은 복구를 하기 힘들죠, 역시. 예, 너무 많은 소재들을 먹는 주요 카드들이기 때문에 한번 쓸려 나가면은 또 복구하기가 힘들다, 뭐 그 정도 있겠네요, 제 생각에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그럼.